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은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야, 이거 중간에서 하니까 상당히 민망하네요. 아, 이런 거네요.
조금 예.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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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아이, 못 살아 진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네.
저, 저희 배우가 어떤 배우죠?
아, 그렇죠. 저희는 네.
인사를 드려야 되니까.
저희는 아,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인사부터 먼저 마 차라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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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네.
나의 심장을 그대에게. 현승일이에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저희는 현승일입니다. 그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어, 현승일 어떤 걸 맡고 있죠?
야, 우리 이름 바꿀까?
이름을요?
아니야. 갑자기요? 어, 이거 할 때마다 이렇게 약간.
이름, 현승일 어떤 걸 맡고 있나요?
저는 개그를 개그를 맡고 있는 아, 아, 맡고 있는 아 재밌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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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김대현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개그를 중재를 맡고 있는 최호승입니다.
네.
네, 저는 팀에서 냄새를 맡고 있는 정성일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 어떤 시간이죠?
어, 커튼콜 시간 시간이죠. 만두 만두 시간.
예, 만두 만두 시간이에요. 어, 저희가 이제 맞아 만두 만두 해볼까요? 해주시면 여러분들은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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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맞아요.
그죠?
만두 만두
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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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실 수 있는 분들만 해주시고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네.
자유예요, 자유. 하지만 뭐 함께하면 재밌고 찍어도 재밌고 둘 다 재밌지요. 해도 재밌고 찍어도 재밌고 둘 다 재밌지요. 이 층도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지요. <laughs> 그죠? 그리고 흔들어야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반짝반짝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짝반짝 하시면 돼요. 네. 그럼 흔들어요 하면 한 번 더 흔들어요.
반짝반짝 반짝 반짝 반짝.
만두 만두 맞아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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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가볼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딥소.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자, 이제 군, 자, 만두를 해보는 시간 가실 거예요. 따라하실 분들은 꼭 따라해주세요.
자,
가볼까요?
셋, 넷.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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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흔들어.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아티!
자, 한 번 더 이 층도 흔들어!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마지막 곡. 아, 벌써 마지막 곡. 아, 너무 아쉽다.
어, 아쉬워요.
어떡해요.
아, 쉬, 쉬, 쉬워, 쉬워, 쉬워,
누가 불러요?
돼요, 돼요.
쉬워.
김대현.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써니보이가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예. 아우. 야, 오늘도 참 무릎 똑소리가 똑소리 똑소리 날 수도 있지. 괜찮아요. 예, 똑소리는 괜찮아요. 뚜둥 뚜둥만 하면 되죠, 그죠? 네, 좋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죠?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예.
이렇게 또 귀중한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네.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 또 너무 행복하죠?
너무 행복한데 지금 저기 음이 생각이 안 나요.
네. 음이요?
네.
오케이, 수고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제 음은 좀 알고 있습니다.
가볼까요?
네.
호흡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오셨잖아요. 야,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자, 오늘은 오늘은 네, 위 나만의 연뮤 가이드 위메프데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오늘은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메프의 남자 최호승입니다. <laughs> 제가 이 위메프데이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정도면 사실 저한테 뭐 삼만 원 이상 구매하면 삼천 쿠폰을 줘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삼천 원짜리 주시면 저희가 천 원씩 나눠서 위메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잘 찾아주세요. 네.
네, 어떻게 인사 한 마디씩 해볼까요?
네.
아유, 편안하게. 네.
예.
안녕하세요. 이 공연을 사랑하는 관객분들과의 시간 위멮데이.
데이.
오늘은 뮤지컬 미오텔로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laughs> 미오테 미오텔로 아, 아.
프라텔로. 네.
미오 프라텔로로 돌아왔습니다.
예.
저는 음, 치치 역의 김대현 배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아, 제, 제 차례군요.
예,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미오프라텔로에서 써니, 역- 써니보이 역할을 맡고 있는 정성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티비 역할을 맡고 있는 네, 배우 최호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오늘 네, 어떻게 한번 소감 한번 네, 오늘 어떻게 이게 위맵데이가 낮 저녁 네, 오픈을 하자마자 매진이라고, 그렇죠? 이런 야, 이렇게 영광이 있을 수가 있나요? 사실 이 위메프데이, 이 미오프라텔로의 위메프데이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가 그래도 감사 인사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저는 위맵데이라 그래서 위메프 그 관계자 회사분들이 오시는 줄 알았거든요.
네.
그게 아니고,
저도 처음엔 그렇게 알았어요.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네, 그래서 이게 <laughs> 관계자분들이 많으신가, 회사 직원분들이나 이런 분들, 네.
옛날에 처음에 저도. 아, 예. 아, 그렇죠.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위맵데이 단관 그런 거, 그죠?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그렇죠. 그런 것도 원래 그런 공연도 많이 있으니까.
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손수 예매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오셔서 낮과 밤이 다 매진이 됐다고 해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럼 어떻게 오늘 간단하게 어, 위맵데이를 이렇게 하게 된 소감을 한마디씩 들어볼까요?
네, 네.
네.
저부터 얘기할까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이렇게 완전 다 꽉 찬 공연장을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공연하면서도 기뻤고 엄청 또 어떻게 연기할까 설레이고 그랬는데 어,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는 우선은 네, 다들 또 항상 말씀드리지만 건강도 예, 항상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공연 보러 와주셔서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이, 이게
사실 이게 저희한테 맞지는 않죠. 솔직히 이게 위맵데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런 이제 맞지 않다라는 게 이제 멘트 작성된 게 <laughs> 저희가 좀 자유롭게 하고 싶은데, 예.
아, 그럼요. 근데 사실 거진 거의 지금 자유롭게 하고 있긴 해요.
그래서 그냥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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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네.
위맵데이를 통해서 오셨지만 늘 한결같이 이렇게 관객 객석을 채워주시는 여러분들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또 위맵데이라서 더 많이 오셔서 또 위메프 측에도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항상 오셔서 이렇게 저희 응원해주시고, 예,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회라서 최호승이랑 아침에 둘이 네.
네, 잠시 예, 그렇습니다. 아침에 네, 뭐 맛있는 걸 먹고 왔다고 네, 이제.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어, 제가 생각했을 땐 사실 이 위맵데이가 저희가 뭐 다른 공연으로 사실 이 위맵데이를 찾아갔을 땐 어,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린 시간이 되어서 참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공연 특성상 앵콜을 하고 여러분께 또 감사 인사를 드리고 퇴장을 하기 때문에 과연 제가 이거의 장점이 뭘까를 제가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살짝 아까 이렇게 분장을 받으면서. 근데 혹시 이게 이걸로 이렇게 위메프로 예매를 하시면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한가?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대답 못 하시니까 어떡하지? 누구한테 물어봐야지?
아니, 우리, 우리가 나중에 찾아볼까?
네. 아, 아 그렇죠. 네. 그
음,
음.
뭔가 아니면 아 아니면 오늘 오신 분들은 그런 게 있어요.
뭔가 이, 있겠죠? 해. 네.
뭔가 그, 그 키링이나 이렇게 저희가 사인한 그 손수건을 추첨을 통해 몇몇 몇 분들께
아.
아.
드리는 그런 선물을 드리는 게 있어요.
음.
네. 그래도 뭐 그런 것도 공연도 보시고 그런 것도 받아가시면 더 좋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어쨌건 토요일 낮부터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어떻게 이제 저희는 이제 슬슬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예, 또 두 번 또 공연 해야 되니까 아이고야, 이거
네.
아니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예.
네, 뭐 괜찮습니다.
네, 그럼요.
저는 가는데요.
우리는 괜찮습니다. 예.
그죠? 그래서 꼴보기 싫어요, 지금 약간.
<laughs> 예, 아, 근데 뭐 괜찮습니다. 예. 어, 어찌됐건, 어, 오늘 하루 잊지 못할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이렇게 써있어요. 네, 위메프데이 공연 티켓에서도 항상 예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앞으로 남은 공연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진짜 이건 안 써있는데 제가 꼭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어떤 거요?
여긴 안 써있어. 로로로자로 끝나는 말. 이거 아무도 몰랐죠. 나 혼자 준비했어. 죄송해요. <laughs> 갑자기 생각났어.
해봐.
갑자기.
아, 이런, 이런 거 좋아하잖아, 우리.
갑자기 생각났어.
어.
로로로자로 끝나는 말은 쇼핑프로, 위메프로, 미오 프라텔로라고 이게 쇼핑프로, 위메프로라고 있는데 여기 안 써있어. 또 원래 이게 사실 그게 테마 그런 게 있어요. 뭔가 그런.
No! 롤 끝났어.
잘했어요. 네, 아무튼 네, 어, 위메프 관계자 여러분 제가 말했어요. 잘했죠. 쇼핑프로, 위메프로, 나만의 연뮤 가이드 위메프, 네, 꼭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 기회주의자 새끼 저거.
<laughs> 그래도 네, 이런 것도 이렇게 열심히 하죠.
아, 저 출세욕.
네. 그러면 저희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한 마디씩 하고 들어갈까요? 딱 짧게 한 마디씩 하고.
네, 어, 진짜 짧았지만 그래도 위맵데이를 통해서 이렇게 잠시나마 이렇게 같이 얘기할 수, 저희만 떠들지만 어떡해요. 빨리 이놈의 코로나가 가야지. 네, 좋은 날이 있겠죠.
맞아요.
네, 건강, 건강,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응.
감사합니다.
저도 똑같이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하고 조심히 들어가시고 주말 아주 행복하게 꼭 정말 너무 행복한 주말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네.
자, 저희 그럼 깔끔하게 들어갈까요?
그렇죠.
네.
뭐 이거 잠시 내려놔도 되나요?
네, 내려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네. 뭐 내려놓고.
가져가시면 안 된대요.
네. 네.
<laughs>
이제 우리 할 만큼 제가 열심히 예, 열심히 했으니까. 네. 내려놓고.
네, 인사드리고 가시죠.
네.
네.
가볼까요? 네. 시, 시, 시작. 자, 원, 투, 쓰리, 사, 오, 육, 칠, 점프!
원, 투, 쓰리, 사, 오, 육, 칠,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